다음 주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디지털 시대 새로운 정치 사회 현상, 팬덤 정치에 관한 건데요. 팬덤 정치 현상과 혐오 민주주의에 관해서 박상훈 연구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십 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박상훈입니다. 음, 제가 다뤄야 되는 주제는 어, 팬덤 정치와 팬덤 정치가 아닌 것을 구분해야 되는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팬덤 정치라는 정치 현상은 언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지 그 기원에 대한 걸 이야기하는 어, 파트가 하나 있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유사한 정치 현상으로서 정치 양극화나 포퓰리즘과는 팬덤 정치는 어떻게 같고 어떻게 다른지를 이야기를 어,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 현상을 연구하는 방법은 뭐 심리학적으로도 할 수도 있을 거고 사회학적으로도 할 수 있을 거고 정치학적으로도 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정치학적으로 그 문제를 다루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거를 어 뭐 그 그냥 텍스트에 있는 걸로 좀 참조를 해주시고, 저는 오늘 짧은 시간에는 팬덤 정치를 왜 문제로 생각해야 되는지와 관련해서 우리 사회에서 좀 오해의 팬덤, 팬덤 정치에 대한 오해를 이렇게 불러들여서 제 생각을 짧게 짧게 한 열 가지 정도로 나눠서 말씀드리는 걸로 할까 합니다. 흔히 언론이나 많은 사람들이 팬덤 정치 그러면 뭐 열렬 지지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 정의는 잘못됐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건 지지는 열렬해도 상관없고, 민주주의는 어떻게 보면 그 누군가를 선호하는 문제와 관련된 어, 어, 것에 바탕을 두는데, 그것 때문에 문제라고 본다는 건 저는 <laughs> 정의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팬덤 정치가 문제인 건 선호나 좋아함 때문이 아니라 어, 혐오나 지나친 거리감 때문에 문제라는 걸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옛날 디제이를 좋아했던 사람들 또는 뭐 노무현을 추종했던 사람들과 저는 팬덤 정치는 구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노무현을 좋아하거나 디제이를 좋아했던 건 뭐 넓게 보면 뭐 차별에 대한 어떤 한이랄까, 또는 새로운 정치에 대한 어떤 꿈이랄까, 그런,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뭐 팬심 정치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걸 혐오에 기반을 둔 팬덤 정치라고 정의한다는 건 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팬덤 정치라고 어, 말하면서 어, 흔히 열렬 지지자 또는 뭐 개딸이라고 어, 속칭되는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성향이나 이걸 문제 삼는 접근도 저는 어, 그렇게 우리한테 유익한 어, 어, 이 좀 판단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팬덤 정치의 핵심은 어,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는 그, 음, 어, 이 정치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도 싫게 만들고자 하는 집단적 운동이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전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누군가에 대해서 뭐 비합리적으로 싫어하는데 그거는 인류의 보편적인 어, 문제고, 그건 마치 내가 유태인을 어, 싫어하는 문제랑 어, 반유태주의를 구분하지 못하는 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문제도 분리해야만 어, 의미 있는 뭐 학문적 또는 어, 사회적인 어떤 그, 어, 어, 이 뭐 분석이라든지 성찰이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두 번째도 그, 어, 그런 팬덤 정치에 참여하는 개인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정치 운동 또는 집합적 어떤, 어, 사회 운동적 측면이 오히려 더 강조되는 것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팬덤 정치 그러면 정당 간 대립, 진영 갈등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저는 그, 그 설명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는 정당 간 갈등에 기반을 두고 있고 진영 대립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어, 정당 간 갈등은 인류가 만들어낸 갈등 가운데서 가장 평화적인 갈등을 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민주주의의 기초라고 부릅니다. 정당 간 갈등은 아무리 갈등이 심해도 그 결과는 어, 합법적인 또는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승자를 마무리 짓게 되면 그건 문제가 별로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진영 갈등이나 정당 갈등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진영 내 갈등이 문제고 정당 내 갈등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같은 정당을 참여하고 만드는 이유는 그 안에서는 적대보다는 협력 또는 다른 생각보다는 같은 생각을 서로 형성해 가고자 하는 노력에 있는데, 저는 그게 문제가, 거기에서 문제가 생겼다. 오히려 정당이 정당으로서 기대되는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의 문제고, 그 문제를 다른 진영이나 다른 정당에게 투사하면서 생긴 문제여서 원인은 정당 내, 진영 내 갈등과 대립 또는 진영 내 지나친 혐오와 배제가 문제라는 것을 저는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팬덤 정치를 비판하는 많은 사람들이 팬덤 정치는 비민주적이다, 반민주적이다라고 보통 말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그것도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팬덤 정치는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고, 팬덤 정치도 넓게 보면 민주적 현상이라고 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토론할 수 있는 거는 그걸 어떻게 민주주의로 볼 수 있느냐라고 하면 민주주의 자체를 매우 긍정적으로만 접근하게 되는데, 이것도 민주주의라고 보게 되면 민주주의도 단점이 있다라고 접근하게 됩니다. 저는 민주주의도 당연히 단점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고, 민주주의가 어떤 지금 단점이 우리 사회에서 어, 이제 극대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가를 토론해야지, 민주주의라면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없다고 가정해서 이걸 비민주적이다, 반민주적이라고 하게 되면 저는 사실 그건 어, 인과적으로 토토로지밖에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민주주의도 문제가 있고, 민주주의는 어떤 조건에서 어, 그 가치나 어, 어, 기대되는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저 따지는 좋은 계기로 팬덤 정치를 토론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럼 다섯 번째로 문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팬덤 민주주의 또는 팬덤 정치라고 하는 것은 다원 민주주의와 대립하기 때문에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팬덤 정치라고 하는 것이 두 개의 정당 사이에서 어, 일어나는 문제라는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유럽의 포퓰리즘과 그 점에서 우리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유럽의 포퓰리즘은 어, 상위 두 정당의 문제이기보다는 어, 삼 당 이하에서 만들어진 문제고 신생정당과 관련된 문제인데, 우리 팬덤 정치나 미국 같은 경우는 양대 정당의 문제에서 발생하고 그 정당 어, 간의 갈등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정당 안에서의 어, 만들어진 문제고, 내가 생각하는 어, 지지자 또는 내가 생각하는 어, 후보 또는 뭐, 어, 정치 엘리트 어, 이외에는 나머지 모두는 당내에서 배제됐으면 하는 마음과 관련된다는 걸 저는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달리 말하면 정당 정치가 나빠진 것의 결과로 이해해야 될 문제지, 이게 정당 정치에 내재된 문제이거나 또는 뭐 지금과 같은 정당 정치의 어떤, 어, 어, 이 어떤 원인이나 이런 걸 분석하기보다는 뭐 정당의 어떤 성격 자체로부터 그걸 기호, 어, 환원해서 설명하는 것은 어, 좀 인과적으로 너무 긴 거리의 설명을 어, 갖다 놓고 나서는 이게 대안이 별로 없어지는 어, 그런 문제가 좀 어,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는 팬덤 정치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특정한 정치 지도자나 엘리트와 딱 붙여서 설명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팬덤 정치는 뭐 이재명이나 한동훈과 짝을 이룬다거나 그전에는 뭐 문재인과 누구 이렇게 짝을 이루는 설명을 하게 되는데, 저는 팬덤 정치가 유럽의 포퓰리즘이라든지 그 전에 있었던 전체주의랑 뚜렷하게 차이가 나는 것은 팬덤 정치 양상은 아주 지독할 정도로 유동적이라는 데 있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친명 팬덤은 대개의 경우 과거 친문 팬덤에서 넘겨온 것이고, 지금 뭐 한동훈 씨에 대한 그런 것도 과거에는 김건희 씨에 대한 어떤 팬덤이 움직이는 걸 생각한다 그러면 팬덤 정치의 중요한 특징은 유동적이고 기회주의적이라는 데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이제 생길 텐데, 어, 그 문제에 관해서 좀 일곱 번째 얘기하고 싶은 건, 팬덤 정치의 중요한 원인은 팬덤 리더에 있기보다는 저는 팬덤 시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새로운 종류의 어, 시민의 출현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 두 이 팬덤 정치를 구성하는 팬덤 리더와 팬덤 지지자를 어, 만약에 단순화해서 말한다면 팬덤 정치는 팬덤 리더에 의해서 설명되는 측면보다는 팬덤 대중에 의해서 설명되는 측면이 더 크다. 그리고 팬덤 리더는 어떤 면에서는 팬덤 대중의 약간 포로인 측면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팬덤 리더가 팬덤 정치를 그만하라고 빨리 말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로 잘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이런 성격과 관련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는 팬덤 정치에 대해서 제가 누군가에게 저보고 그 팬덤 정치의 특징 가운데 한 가지 가장 중요한 특징을 말하라면 뭐라고 말하겠냐 그러면 저는 새로운 대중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대중운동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과거의 전통적인 대중운동이나 사회운동은 대개는 특정한 이념이 있고 지향이 있고 목표가 있고 그걸 대변하는 대변인이 있고 사무실이 있고 누군가 사람들이 연락하게 되고 조직하게 되면 회원이 되고 거기에 맞게 회비 내고 하는 이런 관계로 이루어져 있지만, 팬덤 정치에 참여하는 대중운동은 특별히 누군가가 어 뭐 사무실을 조-, 뭐 운영하면서 조직을 하고 회비를 내고 이런 게 아니지만 어, 과거 전통적인 사회운동보다 굉장히 빠르고 어, 효과적으로 행동을 조직하고 일정하게 그 방향을, 어, 어, 이, 이, 이 동-, 동원해낼 수 있는 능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이런 새로운 대중운동이, 어, 어떻게 보면 뭐 오늘날처럼 지식과 정보가 많은 사회에 오히려 더 쉽게 일어나는지를 설명해야 되는 게 저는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홉 번째는 어, 팬덤 시민이 더 중요한 특징이고 또 이게 새로운 대중운동의 양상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어, 그것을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어떤 그, 어, 어, 이 참여의 어떤 그 자원 또는 동기라고 할까요? 그거는, 어, 압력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압력을 동원하기가 매우 용이해졌고, 어, 새로운 압력을 용, 어, 이 동원하는 데 있어서, 어, 정상적인 지식과 정보나 요구나 주장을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욕설과, 어, 야유와, 어, 적대를 표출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것을 사람들이 발견했다는 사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쓴 저기, 어, 발표문에, 어, 백십칠 페이지에 있는 문장을 하나 읽으면서 요 얘기를 마무리 질까 합니다. 어, 어느 팬덤 정치 커뮤니티에 게재된 한, 한 글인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남자 아이돌 덕질보다 이재명 덕질이 재밌다. 어, 아이돌 소속사가 잘못할 땐 팩스 총공세를 벌여도 말을 듣지 않지만 일주일 만에 십만 명 당원 가입하고 문자 총공세하니 민주당이 벌벌 떤다. 소속사보다 다루기 쉽다. 저는 이게 우연히 한 어떤 사람이 올린 글이지만 이들이 갖고 있는, 어, 효능감, 그 효능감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자료라고 생각해서 이제, 어, 인용해 봤습니다. 열 번째는 팬덤 정치는, 어, 좀 더 넓은 거시적인 맥락에서 보면 한국의 대통령제가 전과 달라졌다는 사실에 저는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어, 노무현 대통령이 그 전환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대통령제하고 그 이후의 대통령제는 전 달라졌다고, 어, 생각합니다. 앞선 대통령제는 대개 대통령이 되면 당정분리 원칙에 의해서 당의 개입을 줄이거나 어떻게 보면 그, 어, 대통령의 역할을 제한하고 대통령들도 대개는 어, 그 전에 본인이 속하지 않은 집단을 비서실장이나 여러 정책 라인으로 참여시키거나 넓게 보면 어, 소위 말해서 정당 연합이나 이런 연대, 어, 어, 뭐 연정이나 이런 구도를 했지만 그 이후는 어, 한국의 대통령제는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달라지면서 정당 간 정치라고 하는 것이 점점 줄었습니다. 어, 옛날에는 야당을 만나는 건 너무 당연했지만 그 이후에는 현직 대통령이 야당을 만나는 일은 오히려 이상한 일이 어, 되는 일이 벌어졌고, 정당들도 서로 마주보고 대화하는 게 아니라 뒤돌아서서 자신들의 지지자들을 향해서 상대당을 이렇게 일러대는 정치가 일상화된 게 이게 어, 저, 어, 이, 어, 관련된 현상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어, 대통령제는 어, 소위 말해서 이천 년대 이전의 대통령제랑 다르다라는 생각을 못하면 팬덤 정치를 설명하기 어렵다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 점에서 어, 정당 간 어, 이 정책이나 여러 가지 경쟁이 아니라 전직 대통령과 현직 대통령 그리고 미래 대통령이 누군지를 두고 어, 싸우는 매우 독특한 정치 양상이 우리 앞에 벌어지고 있다는 걸 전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열한 번째는 어, 과거 우리가 군부 권위주의 시대 그 빠른 산업화에 대해서 그 부작용을 여러 개 말했지만 저는 민주화 이후의 한국 사회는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종의 속도전 민주주의라고 부를 수도 있고 조급한 민주주의라고 어, 부를 수도 있는 현상이 뭐 지금의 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현재 당원 숫자가 유권자 대비 네 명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었다거나 현재 우리나라가 입법이라고 하는 것이 영국을 기준으로 말하면 백칠십 배나 되는데도 더 일을 안 한다고 다그치는 사회가 된 문제는 어, 민주주의 자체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어, 것에 어, 사람들이 보태는 열정의 내용이 뭔지를 저는 너무 잘 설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속도전을 줄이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팬덤 정치를 어, 줄이고 막는 데는 좀 기여할 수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이런 속에서 자라는 것이 어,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이 존중되고 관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나의 생각이나 나의 욕구가 절제되는 것이 아니라 어, 나의 권리를 침해당하는 건 용서할 수 없는 행위가 되고, 그래서 모든 것에 어, 나의 권리와 어, 이 거리가 있는 것이 혐오되거나 어, 비난되는 현상이 저는 일반화된 것, 그게 오늘날의 팬덤 정치로 이렇게 집약되는 어떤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전체적인 양상을 두고 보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어, 나와 다른 생각에 대해서로부터 배우려고 하는 다원민주의 기초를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어, 너무 빨리 하는 문제가 옛날에도 문제는 많이 지적됐지만 그 문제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어떤 사회문화적 자원을 우리가 어, 갖게 될 것인지 저는 이런 문제로 토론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달라도 안전할 수 있고 조금 느려도 그것이 뒤처지는 느낌을 갖게 되기보다는 제대로 할, 어, 어, 좀 느려도 제대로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격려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우리 사회에 자리 잡지 않으면 어, 민주주의라고 하는 좋은 제도도 그게 제대로 발양될 수 없다라는 그런 어, 성찰이 우리한테 저는 도착해야 된다고 봅니다. 좀 다른 민주주의, 좀 느린 민주주의가 팬덤 정치를 우리가 넘어서는데 꼭 필요한 일이라는 그런 자각을 갖는 계기가 어, 이런 팬덤 정치에 대한 토론에서 좀 그, 어, 자연스럽게 귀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 토론을, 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